안녕하세요, 해방둥이 여러분. 오늘도 어, 나름대로 이제 사십, 오십 대라면 제 구독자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아주시는 사람도 그렇고, 그렇다면 오늘도 그 삶을 부여잡고 우리 가정이 있으면 가정을 위해서, 또 애가 있으면 애, 아, 애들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한 여러분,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그런데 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티큐큐를 이제 투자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사십, 오십 대라면 솔직히 파이어족이 되긴 이제 힘들죠. 그리고 내가 열심히, 내가 이제 어떤 일을 하든, 내가 만약 배달을 하면 내가 돈을, 어, 배로 벌기 위해서는 배, 다, 배달을 더블로 해야겠죠. 배로 벌 수 있겠지만 내가 죽어난다. 그리고 이제 설사 좋은 잡이 저기 일을 갖고 있는 닥터라면 또 일을 열심히 하면은 돈을 좀 더 많이 하면 더 많이 벌 수 있겠죠. 그렇지만 내가 작살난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또 파이어족이 지금 안 됐다면은 앞으로 안 될 확률이 훨씬 많은 거죠. 그래서 내가, 내가 돈을 벌어서 어떻게 하긴 지금 늦었다. 뭐 특별히 뭐 나쁜 짓이나 이런 거 하지 않, 않, 않는 하는 거죠. 그렇지만 내 재산, 내 자산, 내 자산이 나를 위해서 벌게 함으로써 내가 파이어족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아, 그래서 제가 TQQQ 최대 레버리지를 투자하고 있고, 그거를 통해서, 어, 공상과학 그, 그 경제소설이죠. 이루어 나가는 모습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일제로 해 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썸네일에도 달았지만 TQQQ 레전드 영상이 될 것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죠. 자, 여러분이 TQQQ 세배 레버리지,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똑똑해요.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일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사 이렇게 해서 사, 오십 되면 지금 그 파이어족 못 되는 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어떤 자, 당신의 삶에 어떤 변화도 줄 수가 없어요. 어, 로또를 받지 않나. 그래서 로또를 많이 사나? 어쨌든 간에 그 나름대로 매력이 있다는 거예요. TQQQ 오늘 여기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수, 이제 수익을 봤다, 이십 퍼센트 봤다, 삼십 퍼센트 봤다 그렇게 이제 축배를 터뜨리는데, 과연 우리는 여기서 뭐 했을까? 여기서는 옆집에 개가 짖는 소리를 듣고 주식을 사도 올라요. 그죠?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서 티큐큐큐는 장기 투자해도 돼요. 예, 여기서 사서 이 년 투자하면 마이너스예요. 이번 동네 농협은행보다 이자가 작아요. 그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티큐큐큐는 상승장에서 고립할 때마다 제가 얼음꾸레 표현, 얼음꾸레 표현해요. 해서 사-, 모아간다. 모아가야 되고, 어느 그 기점이 오면 여기서 역사적인 최고점이나 또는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그런 신호들이 오면은 뛰어내려서 현금을 확보하고 이 바닥에서 주워야 되는데, 그게 누가 하겠어요?
상위 일 퍼센트도 할까 말까 해. 근데 이제 내가 한 개씩 그거를, 어, 맞춰 가려고. 이거 한 두 번 반복하면 누구나. 근데 지금은 수량을 모아가지고 열심히 여러분들이 배달이든 음식 그 서비스든 사업이든 일이든 해가지고 부지런히 그걸 돈을 모아 나가요. 그래서 여기서 더블이 되면은, 아니 십억을 갖고 지금 더블이 되면 이십억 자산가가 되잖아요. 백억 있으면 이백억잖아요. 내가 백만 원밖에 없어. 그럼 이백만 원 자산가가 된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수익이 뭐 몇천 프로면 뭐가 중요해요. 수익이 그냥 한 백 퍼센트라도 백억 있으면 이백억 자산가가 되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서설이 너무 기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얼음골 김장독 매매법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이 TQQQ 있죠. 테슬라 상승장이에요. 나름대로 골을 팔 때, 아까 이게 골 보였죠, 그죠? 나름대로 골을 팔 때 그 수량을 모아 간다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언제까지, 언제까지가 제일 중요해요. 역사적인 최고점, 각종 마사미들이 출현할 때까지. 출연인물, 얼음골 김장맨, 당신들이 되겠죠? 또는 이제 여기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티큐큐큐가 마이너스가 가줘야 돼. 근데 안 가. 왜냐하면 지금 강력한 상승장이야. 곧 올 거라 봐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배추, 뭐 이런 거 있죠? 이제 배추. 이게 티큐큐큐죠, 그죠? 배추를 김장을 해서 시원한 얼음골이 생기면 담근다는 거죠. 그러면 이 김장독들이 알았어. 에이아이 김장독이에요. 이게 한 개, 두 개씩 다시 안에서 김장을 한다니까요. 음. 제 이 영상을 그, 그 저를 구독을 하고 계속 보시면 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언제께 나스닥 범고래 이놈이 뜨면은 그때 생각을 달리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왜 레전드라 그러냐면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TQQQ 영상이에요. 잘 보세요. 이거 몇 번씩 봐도 돼요. 저도 지금 이걸 하루 종일 준비했어요. 사실은 소중하게 그 구독자님 또는 이제 티큐큐큐로 어떻게 인생의 또 전환점을 맞이하려는 정말 그 브라보 뭐 your life 있잖아. 그 인생들 <laughs> 좀 늦었지만 늦지 않았어요. 우리도 할 수 있어요. 그 중년 아저씨들 힘내라고. 자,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아주 쉬웠죠? 얼음골. 그러니까 좀 올라가다가 내리면 사고 내리면 사고 그렇게 하겠다는 거야. 그렇지만 십일월 십구일 날짜가 한 뭐 하루 이틀 틀렸어요. 있어요. 역사적 최고점에 출현할 때 당신들은 뭐 하고 있었냐 이거지. 역사적 최고점 최, 나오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통 범고래 남아삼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떼거지로 출현해요. 보세요. 그동안에 당신들은 뭐 했냐 이거야. 왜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이미 다 팔고 갔을 거야. 어차피 대형 유튜버들이나 똑똑한 사람들은 그런 걸 다 얘기 안 해주지. 내가 팔고 정리하고 여기서 샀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신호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TQQQ 장기 투자해야 돼요. 파는 거 아니에요. 자, 참아 봅시다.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우리가 다 같이 골로 가버렸다. 그죠? 자, 그러면 봅시다. 그 말이 맞는지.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부터 나스닥에 나스닥 TQQQ 아니야? 나스닥의 그래프예요. 근데 이게 그래프가 그 주가 나스닥 그 인덱스 그, 그 가치예요. 이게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내가 항상 얘기해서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희귀종이야. 잘 안 나오는 희귀종, 희귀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나오기 전에 여기 미끌한다고, 어, 좀 미끄러운데, 야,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먹을 만큼 먹는데 뛰어내려야 돼, 말아야 돼 하고 있는데 범고래가 나타나면 애들 한 명이 뛰내려오면 우라락 다 뛰내린다고요. 얘 마삼 떴죠? 그 다음부터 이렇게 나스닥이 이렇게 골로 가죠. 음. 그게 바로 이월 이십오일이에요. 여기 이월 이십오일 여기. 근데 놀라운 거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한 번밖에 안 나왔어요. 그, 그게 희귀종이야. 그죠? 믿을 수 없죠? 그 삼월달 쭉 올라가 봅시다. 이렇게 이십일 년 쭉 가요. 그래서 오월달에 조금 주춤했어. 그렇지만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안 나오잖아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요때 가장 줍줍하기 좋은 때죠. 오월달에. 어, 오월달에 그죠? 여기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니까 아마 티큐큐큐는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죠. 그랬겠죠. 그죠? 예, 골로 가는 거 아니야. 그때 얼음꼬리가 주웠어야죠. 그죠? 자, 그리고 쭉 가요. 자, 이천이십일 년 아주 뭐 계속 상승장이니까 뭐 분위기 좋게 올라가죠. 근데 역, 나름대로 구월 달에 역사적 고점 오삼오삼칠이 나왔어. 그러고 난 다음에 연속 하락, 연속 하락에 주목해야 돼요. 이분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아니라 연속 하락이 나오잖아요. 구월 달에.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봅시다. 여기 있잖아요. 연속 하락이 나오죠. 야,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미끄러운데 어, 어 하다가 갑자기 내려간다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올 때 어느 정도 그거를 돈을 축축하거나 또는 한 번 나와서 팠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추매를 하거나 그러죠. 그죠? 예. 그러니까 아주 이, 이분 마이너스 삼 퍼센트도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플랜대로 쭉쭉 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상당히 많은 물량을 여기서 모았다. 언제까지? 전고점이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전고점이 나올 때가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 그죠? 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구월 달도 넘어갔어. 마삼이는 안 나왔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십일월 십구일 날 드디어 역사적 고점이 출현하네. 그죠? 십구일 날에 역사적 고점이 출현하고 그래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안 나왔다고요. 예? 십구일 날 역사적인 고점이 나왔지만 여태까지 이천이십일 년 마삼이는 딱 한 밖에 안 나왔어. 그러면은 자, 여기서 계속해서 갱신을 하잖아. 역사적 고점을.
그런데 이것도 역사적인 고점인지 모르지. 지나야 알지. 이쯤에서 얘가 생겼어. 근데 어이구나, 이걸 극복을 못하네. 왼쪽에 역사적 고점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잔치는 끝났어. 이제 얘들이 세력들이 돈을 걷어때려. 개미들을 몽창 다 몰아놨고 물에 익사시키면서 얘들은 즐겁게 식사를 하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을 봅시다. 자, 이천이십이 년 깨비들이 몰살당하는 해죠. 우리도 깨미야. 나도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깨미죠. 그죠? 아니나 다를까 이게 시작하자마자 일월, 일월 오일부터 그죠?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떴죠? 그 흔하다 희귀종의 마이너스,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에는 단 한 번밖에 안 나온 희귀종 범고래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게 뭐 거의 뭐 생태계를 파괴하는 거죠. 얘가 나오면. 이게 나왔어. 일월 오일 날. 그죠? 보세요. 일월 오일 날 나오고 십이일 날 연속 하락하고 이월 달에 또 나오고 또 나왔죠? 그러면서 또 하락하죠? 그리고 또 삼월 달에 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오죠? 그리고 연속 하락하죠? 연속 하락하면은 골로 간다 봐야죠. 마사미가 나오, 안 나와도 연속 하락하잖아요. 보세요. 그러면 골로 가는, 골로 가는 신호예요. 그럼 삼월 달까지는 그렇게 갔어. 그럼 우리는 뭐 했냐 이거 여기서 지금. 여기서 첫 번째 마사미가 나왔다. 아까 봤죠? 두 번째, 세 번째 마사미가 나왔어. 넋 놓고 앉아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장기 투자해야 되니까. 뭐 가만히 있으면 뭐, 어, 뭐 쭉쭉, 여기서는 쭈쭈하면 안 되죠. 그죠? 쭈쭈할수록 마이너스 좀 마진 땡기고, 야, 이게, 이게 이제 바닥인가? 이게 바닥인가? 이게 바닥인가? 이러면서 이미 역사적 고점이 나오고 꺾어지면 하락장이죠. 하락상. 하락장에서는 김장을 담그면 안 되죠. 왜냐면 햇빛이 들어서 김치가 상하지. 이것을 대부분이 놓치고 있다는 거죠. 저도 알은 지 얼마 안 됐고 내가 이거를 경험을 했을 뿐이지 이렇다는 거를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이거예요. 같이 이걸 공유하고 싶어서. 내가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지. 그렇지만 나는 이거를 정확하게 관점을 보고 이것을 나누고 싶다는 거죠. 그냥 돈이 벌리는 거 아니에요. 어렵다 이게. 어. 자, 그래서 어쨌든 삼, 이월 달에 되면서 이렇게 무수하게 나스닥이 뭐 한 달에 보세요. 사, 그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도대체 마사미가 얼마나 한, 한 번씩 또 삼 퍼센트 올라가. 이거 희망 고문이죠. 한 번씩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가. 이건 희망 고문이야. 그냥 하락장은 하락장이에요. 이때 팔아야지. 김장독을. 그죠?
자, 다시 보면, 자, 여기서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여기서 김장독을 팔겠다는 거죠. 여기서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그러면은 여기서 김장똥을 팔겠다는 거죠. 내가 여기서 묻어놨잖아. 그죠? 여기서 너무 많이 익절하면은 세금을 너무 많이 내니까. 그래서 어쨌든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천천히 이걸 뭐 확인하세요, 본인들이. 대시 내가 이거 뭐 일부러 조작한 데이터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수하게 무려 열여섯 번 제가 확인해 봤거든요. 이거 참 힘들었어. 이게 또 엑셀로 옮겨서 만들라니까 제가 이게 좀 익숙하지 않거든요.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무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뜬 거지만 삼 퍼센트, 삼 퍼센트가 열여섯, 열일곱 번이 떴어. 열일곱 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최소한 여기서 막았다면 우리는 꽤 많은 수익으로 캐시를 확보를 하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안 들어가잖아요. 만약에 저를 구독하고 계속 봤다면 여기서 왜 안 들어가는지 알 수 있어. 왜? 지금 여기서는 고른 햇빛이 들잖아. 그러니까 하락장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수량을 모았으면 지금쯤, 지금쯤은, 지금쯤 여기, 여기죠. 상당한 자산가가 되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개수를 모았으니까. 이게 뭐 백 퍼센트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몇 개를 가지고 있는 거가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만 개를 가진 사람하고 백 개를 가진 사람하고, 만 개 가진 사람이 이 퍼센트 오면 끝난 거지. 아, 십 퍼센트 오면 끝난 거지. 열 개 가진 사람이 뭐 몇 프로 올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부터 맛이 가기 시작해서 희망 고문 이때 또 팔아야죠. 왜냐면 하락장이잖아. 올라가면은 내가 여기 있는 김장똥 팔아 캐시 아웃 해야지. 그래서 여기에 있을 때 그걸 맞추지 못하지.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하는, 내가 이 티큐큐큐를 투자하면서 해야 될 원칙, 그죠? 내가 원칙을 정했잖아요. 원칙. 여기일 때 역사적인 최고점을 지나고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출현하면 나는 여기서 캐시 아웃 하면서 김장독을 팔겠다는 거야. 예? 그걸 갖다 캐시 아웃해서 저기 캐시로 만들어서 그 군자금 보관소에다 캐시로 그 어느 정도 그 좀 뭐 배당금을 받으면서 그래 운영을 하겠다면서. 그래서 여기 찍고 왔어. 세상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십, 일곱, 열일곱 번을 때려 맞았어. 그럼 많이 묵었다. 이제 그만 좀 하자. 사람 좀 살자. 많이 묵었다. 이거 이래 된 거예요. 여기서 되면 벌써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떡 실현돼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뭐 팔십 퍼센트 떡 실현돼서 죽을 사람 죽고 한강 가고 이혼사로 가지고 그 뭐야 서초동 법원에 왔다 갔다 하고, 그죠? 사람 못 만나고. 왜 우리가 그렇게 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한번 되돌아보자고요. 실패로부터 배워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살아난 게 그건 자랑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간에 지금은 역사로부터 배우지만 앞으로 우리가 여기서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솔직히 금방 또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천재지변이 나거나 전쟁이 나는 그렇게 될지도 몰라. 그렇지만 확실한 거는 상승장, 하락장에 있다. 지금은 상승장에 있을 것이다. 만약에 하락장이 오더라도 마사미가 나타나면 나는 어떻게 대처할 거라는 플랜이 있다. Exit plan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티큐큐큐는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티큐큐큐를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은 돈을 벌어요. 변동성이 심하니까. 우리같이 지금 모아놓은 돈이 얼마 없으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돈이 돈을 버는데 도박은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TQQQ 삼백 레버리지로 가능성이 있다는 걸 같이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경제 독립하는 그 날을 우리가 해방이라, 해방하는 나라 주고 해방둥이라 다 같이 우리 해방둥이가 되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앞으로 천천히 저와 함께 한 걸음씩 해방 일지와 함께 나아갑시다. 힘내자고요. 이왕 소중하게 우리가 얻은 삶이야. 지구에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그냥 갈 수 없잖아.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나이는 먹어가는데 결혼은 아직 못하고, 뭐 결혼하고 못하고 행복의 척도는 아니야. 결혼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결혼하고 또 자식도 한번 낳아보고 의미 있는 행복한 아주 아주 평범한 삶을 살 가치가 여러분한테 있다는 거죠. 그죠? 왜? 내 돈이 나를, 나를 자제하게 제어하게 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나는 내 돈으로부터 해방되고 싶어. 언제까지 우리가 돈 가진 사람의 그, 너 뭐야, 종노릇을 하다 살, 살 거예요. 하다 갈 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난 자주 독립을 원한다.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우리는 같이 하자는 거죠. 이상입니다. 해방 끝!